안녕하십니까, 조윤경 강사입니다. 감염 및 안전관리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 번 감염, 감염의 증상부터 보겠습니다. 일 번 감염이 발생한 부위에는 열감, 발적, 통증, 부종, 삼출물의 증가가 나타나고, 이 번 호흡기계 감염 시에는 인후통, 기침, 객담, 호흡곤란 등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. 삼 번 비뇨기계 감염 시에는 배뇨장애, 배뇨통, 소변색의 변화가 나타나고, 사 번 발열, 안면 홍조, 발진, 피곤, 의욕상실, 두통, 근육통, 식욕 저하, 빈맥, 탈수, 쇼크 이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. 자, 여기서는 호흡기계 감염하고 비뇨기계 감염 요 두 가지를 어, 주의 깊게 보면 되겠습니다. 요양보호 대상자는 만성질환, 약물 사용, 부적절한 영양, 스트레스 등으로 면역력이 저하되어 질환이 많이 발생을 하니까 아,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염 예방 방법 중에서 자, 일 번 손 씻기는 감염 예방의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감염 예방을 위해서는 식사 전, 화장실 사용 후에, 객담이나 상처 배액 등 대상자의 신체 분비물을 만진 후에는 장갑을 착용했더라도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합니다. 분비물 처리 어떻게 하느냐? 일 번 배설물을 만질 때는 반드시 착용, 장갑을 착용하며 오염된 세탁물은 격리소에 따로 배출을 합니다. 이 번 가정에서는 배설물이 묻은 의류나 물건을 따로 세탁을 합니다. 삼 번 대상자 물품에 혈액이나 체액이 묻은 경우에는 반드시 찬물로 먼저 닦고 그 다음에 더운 물로 헹구며 필요시에 소독을 합니다. 사 번 배설물 처리 후에는 장갑을 착용하였더라도 반드시 손을 씻, 씻도록 합니다. 자, 그 다음 흡인 물품 관리 보겠습니다. 흡인은 자, 석션이라고 하죠. 흡인은 기도의 분비물을 배출하지 못하거나 연하를 못해서 생기는 코와 입, 또 자, 목에 튜브를 낀 사람, 이런 가래나 분비물을 음압을 이용해서 제거하는 것으로 감염과 출혈의 위험이 있으므로 의료인이 시행을 합니다. 이 번 흡인병은 분비물을 버리고 일일 일 회 이상 깨끗이 닦습니다. 삼 번 사용한 그 줄 카테타는 분비물이 빠질 수 있게 물에 담궈 놓은 후에 흐르는 물에 비벼 씻도록 합니다. 사 번 전용 냄비에 깨끗이 씻은 소독할 컵과 카테타를 넣고 충분히 잠길 정도의 물을 붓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이상 끓여서 소독을 합니다.
오 번 소독한 컵은 냄비 뚜껑을 닫은 채 물을 버린 후에 건져서 자연 건조시키고, 육 번 카테타 등 고무제품 이런 것은 십오 분 이상 끓인 후에 쟁반에 널어서 반드시 그늘에서 말리면 되겠습니다. 칠 번 사용한 물품은 사용 후에 깨끗이 씻어 놓은 뒤에 사용하기 직전에 소독을 하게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